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자, 우리 이메일 쓰는 거요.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서두 오늘까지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교재에서 알아봤던 표현이랑 패턴들을 부교재에서 적용을 시켜보고요. 자, 이렇게 어, 영어 이메일 쓰는 우리 영어 이메일, 샘플 이메일 다짜고짜 외우면 안 된다고 했었죠. 예, 그거 비슷한 거밖에 못 쓴다고. 그래서 우리는 기본 그 뼈대가 되는 거, 그 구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게 패턴이라고 했죠. 이런 패턴들을 알아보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실제로 이제 이메일을 쫙 써볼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이메일 써볼 거예요. 자, 우선요, 음, 자, 교재에 나왔던 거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부교재 강의 어떻게 되는지 제가 맨날 하는 얘기 아시죠? 꼭 한번 미리 해보고 들으시는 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자, 요런 말, 과장으로 임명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럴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자, 요런 거. 저 축하합니다. 이거 뭐였죠? 제가 그 지난 시간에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강조했던 거. Congratulation. 즈요. 즈죠. 그쵸? 즈죠. 요거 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축하합니다는 뭐라고요? Congratulation. 즈. 그쵸? Congratulations. 여러분 이거요. 나 도저히 헷갈려서 안 되겠다. 그러면 아예 노래를 바꿔서 부르세요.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이런 식, 이런 식으로. 네. 아, 제가 그 여러분 그 어, 여러분 기억에 어, 오래 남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잘 하지도 못하는 노래 이렇게 해드렸으니까 여러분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축하합니다. 뭐라고요? Congratulations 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거랑 어울리는 전치사는 on이었죠. 그쵸? 그리고 과장으로 임명되신 거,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과장으로 임명됐으니까 새로운 포지션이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포지션이에요? 과장으로, 그러니까 of a manager, 어, 과장의 포지션이죠. 이렇게도 되고요. 이거를 그 제가 좋아하는, 되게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as. as로 써도 얘 완전, 어, 이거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요? 과장으로서 포지션이죠. 이렇게 써도 되고요. 전 솔직히 여기서 저는, 저는 as 써요. 예, 그래서 as는 뭐뭐로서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워낙 뜻이 많고 되게 어, 다양하게 다채롭게 어디든지 다 쓸 수 있는 애가 as이기 때문에 예, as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럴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자, 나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나이, 나는 생각해요 써주는 거고요. 음, 거고요. 자, 그리고 그럴 만한 자격이 충분히 있다. 이거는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You deserve it. 자, 요게 되게 중요해요. 요게, 음, 여러분 이게요. You deserve it. 이거는요, 비즈니스 영어뿐만이 아니고요. 생활 영어에서도 엄청 많이 쓰는 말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하고요. 활용도 너무 많아요. 뭐냐면요.
You deserve it. 이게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deserve 있죠. 이게 뜻이 뭐예요? 이게 뜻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직역을 하면은 너는 그럴 가치가 있다. 이러니까 이거는 좋은 말일까요? 나쁜 말일까요? 되게 좋은 말 같죠? 예, 이렇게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자, 이 말은요, 절대로 이제 그 좋은 뜻에만 쓰이는 게 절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요, 자, 볼게요. 어, 여러분 친구가 있는데 시험 되게 중요한 시험이, 시험이 있었어요. 그런데 얘가 막 그렇게 막 술 좋아하고 그러던 애가 막 일 년 동안 그 시험에 붙는다고 막 일 년 동안 술 다 끊고 막 맨날 미친 듯이 공부해갖고 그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그럴 때 뭐라고 해요? 축하해. 너는 그럴 자격이 있어. 그럴 때 뭐라고 해요? 축하해. <laughs> 자, 축하해. Congratulations. 한 다음에 you deserve it. 자, 이렇게. Two thumbs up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주, 이렇게 해줄 수 있죠. 너 정말 대단하다. 잘했다. 너 그럴 가치가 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좋은 뜻으로 쓰이는 말이죠. 하지만 반대로 정말 중요한 시험이 있는데 평소보다 술 더 마시고 일 년 동안 공부 하나도 안 했어요. 당연히 떨어졌어요. 그럴 때 에이고 <laughs> 에이고 너, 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너 그럴 가치가 있어. 여기서 그럴 가치가 있다는 거는 그러니까 떨어지지. 떨어질 가치가 있어. 이렇게도 쓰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you deserve it. 이거는 좋은 뜻으로도 쓰이고 나쁜 뜻으로 쓰인다는 거예요. 이거 결, 이게 절대로 좋은 뜻에만 쓰이는 말이 절대 아니죠. 그래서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좀 중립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알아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요. 자, 이메일로 거절하는 패턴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요. 자, 처음에 음, 뭐 감사를 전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요. 뭐 뭐뭐에 대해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뭐 캐주얼하게 할 수도 있고 we appreciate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자, 이런 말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We appreciate your 관대한 연, 원조니까 뭐예요? Generous, 그쵸? 관대한 거. 그리고 원조, 뭐 help 이런 것도 괜찮겠지만 우리 assistance 있죠? 이런 말도 가끔 써줄게요. 그래서 왠지 help보다 assistance 이게 약간 좀 official하고 약간 근데 help 이거보다 약간 약간 좀 그런 그런, 그런 느낌이 약간 있죠. 그래서 이런 거 assistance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자, 그렇게 음, 그 이메일이 아무리 두괄식이라고 해도 처음부터 막 거절하지 말고요. 뭐 감사할 일 있으면 이렇게 감사한다고 하고요. 한마디 한마디 한 줄이니까 이 정도 해야지 이제 서로 관계가, 그쵸? 네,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는 거절하는 이유나 배경을 설명을 해줘야겠죠. 예, 그래서 그 거절한 이유나 배경을 설명을 할 때요. 말이 짧지가 않겠죠. 거절하는 이유인데. 그렇기 때문에 말이 길기 때문에 가짜 주어 it을 이렇게 쓰는 거죠. 그게 되게 어려웠다. 그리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to로 이렇게 빼는 거죠. 자, 볼게요. 그래서 아쉽게도 질이 좋은 제안서가 많았기 때문에 하나를 선택, 하나를 선택하는 게 정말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절한 이유랑 뭐 배경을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it was 정말 어려웠다. 우리 이제 very도 넣어줄게요. Very difficult to. 자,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뭐죠? Choose one이죠. 자, 뭐뭐 하기 때문에. 자, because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좋아하는 as 쓸게요. 자, 뭐뭐 하기 때문에 이것도 되죠. 자, 되게 많았대요. 그러니까 there were 그리고 질이 좋은 제안서가 많았기 때문에, 그쵸, 뭐예요? Many. 자, 질이 좋은 게 뭐예요? 무슨 quality? High quality. 그렇죠. High quality. 그렇죠. 음, 그리고 제안서니까 proposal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되게 어려웠다. 아쉽게도라고 할 때요. 앞에 더 저는 이거 되게 잘 써주군요. Unfortunately. 음, 이게 이 말까지 써주면 더 좋죠. 아, 아 진짜 아쉽게도 아, 이거 되게 어려웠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거절한 이유나 배경을 잘 설명을 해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절해야겠죠. 자, 거절할 때 어떻게 거절하면 하냐면요. 단호박으로 막 그렇게 거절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내가 성격이 단호박이야. 그래도 이메일 쓸 때는요, 음, 그렇게 거절하면 되게 그 회사에 피해를 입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고요. 이렇게 정중하게 아쉬워하면서 거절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we are afraid that, 아, that절하게 돼서 되게 유감이에요. 그리고 we reluctantly have to. 자, 여기서 포인트는 reluctantly예요. 자, reluctantly는요. 얘가 이 단어가 왜 중요하냐면요. reluctant가 뜻이 그 형용사로 뭐뭐를 꺼리는 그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reluctantly 하면은 꺼리면서 이제 그, 그 이게 한글이 더 어려운데 꺼리게, 그러니까 꺼리는의 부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가 뭐뭘 해야 되는데 되게 꺼리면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거를 되게 꺼리면서 할 때는 어떤 거죠? 이게 지금 한글이 딱 거기에 딱 맞는 게 본의 아니게 뭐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유감이지만 뭐뭐인데 아, 본의 아니게 사정이 이래서 뭐뭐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라는 거죠. 이거죠. 자, 그래서 볼게요. 자, 본의 아니게 귀사의 제안을 거절하게 됐어요. 아, 저 정말 죄송해요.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We reluctantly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리고 have to. 자, 거절하다 뭐예요? Turn down이죠. 그죠? 그리고 귀사의 제안 your suggestion 이런, 이런 식으로 proposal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요. 거절하고 끝내지 마세요. 이 거절하고 끝내면요, 아무리 거절했다고 해도 아, 좀 마음 상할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절해서 끝내지 말고요. 반드시 거절에 대한 대안을 제시해주면 되게 좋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not able to 뭐뭐 할 수는 없지만 but 우리가 뭐뭐 해드리겠습니다. We can 뭐뭐 할 수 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뭐뭐는 못하지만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해라. 이런 식으로 좋게 마무리를 해야죠. 그래서 please feel free to contact me. 자, 나에게 연락하는 거에 대해서 feel free, free하게 느껴라. 이게 뭐예요? 언제든지 연락 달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볼게요. 자, 그래서 이런 거 써볼게요. 저희 엔지니어들을 공장에 보내드릴 수는 없대요. 그러니까 뭐예요? We are not able to. 자, 보내는 거죠. Send 그리고 our. 자, 엔지니어들을요. Engineers. 그리고 어디에? 당신의 뭐 공장, 뭐 factory, plant 이런 거 다 되겠고요. 자, 그런데 하지만 뭐뭐 할 수는 있다는 거죠. 위에 거 지금 위에 요거 나온 거 얘 있죠. 예, 얘 지금 그대로 쓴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고쳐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음, 고치는 거 fix죠. 그리고 your 뭐 system을 그렇죠. 자, 원격으로 뭐예요? 우리 원격으로 채널 바꾸는 거 뭐죠? 리모컨, 그쵸. 예, 그거 원격으로 부사로 만드는 거네요. 그러니까 remotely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죠. 음, 다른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요거 지금 쓰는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Please feel free to contact us. 뭐뭐하면 if you have, 그렇죠? 다른 질문 있으시면 other 뭐 questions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대안까지 제시해주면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우리 이렇게 알아봤던 이 이메일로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하는 패턴들 있겠죠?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얘네들을 통해서 지금 이런 간단한 이메일 있죠? 이거 한번 직접 써볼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얘네들 이번 시간에 배운 걸 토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